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기원 일 부 여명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이 올라왔습니다. 총 삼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일 부라고 하니까요. 한번 같이 보시죠.
지상병력 그린 지점으로 집결. 공중팀 합류 시간은?
라저, 삼십 초 후.
오씨.
그쪽 구역의 적 발견. 남남동 오십 킬로미터 위치.
알겠다. 델타 이동하도록. 현장에 오버워치 도착. 공세가 거세다. 공중팀 표적은?
확인.
라인하르트?
적 접근 중. 좌표 십구 찰리.
발각됐다. 발각됐다.
어?
이탈하라. 공중팀 이탈하라.
전쟁 로봇이라 부르든 깡통이라 부르든 놈들은 영혼 없는 기계입니다. 사실 우리는 두려워했던 거죠. 전 두려웠습니다. 놈들은 새로운 생명의 시초여야 했지만 그 순간 전 인류의 종말을 떠올렸습니다.
와, 씨. 기원 일 부 여명.
전쟁 이전의 삶은 가히 경이로웠습니다. 가능성으로 넘쳐났죠. 저희는 창조주 프로그램을 도입하였습니다. 그 결과 차세대 인공지능이 온 세상에 스며들었죠.
오.
인공지능은 대부분의 사회 기반 시설을 제어했습니다. 기아와 빈곤을 해결하는 데 목적을 둔 식량 분배 시스템 등을 말이죠.
야, 씨.
인류는 실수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정확히는 인공지능이 실수로부터 우리를 지켜줬죠.
인공지능 기반 시스템은 우리 삶을 향상시켰습니다. 하지만 그 진가가 드러난 건 로봇공학과 접목되고 나서였죠. 옴니카 코퍼레이션은 최첨단 신형 로봇을 출시했습니다. 옴닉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람들이 지루하고 귀찮고 때로는 위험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되게 하는 것이었죠.
버튼 하나로 힘들일 필요 없는 편리한 일상.
당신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로봇.
<laughs>
그리고 로봇에게 힘을 불어넣는 기술.
아, 씨.
옴니카 코퍼레이션. 늘 미래를 바라봅니다.
사회는 열광했죠.
<laughs> 네, 저희도 전력으로 달렸습니다. 헌데 방향을 살피는 이는 누구였을까요?
자, 옴니카는 로봇을 똑똑하게 진화시켰고 삶을 편하고 안전하게 만들었어요. 또 아시다시피 회사는 늘 미래를 바라보죠.
<laughs>
바로 그 미래는 미나 박사였습니다.
테크 인터뷰에서 옴니카 코퍼레이션은 오늘 천재 과학자이자 로봇공학 분야의 탁월한 선지자인 미나 랴오 박사가 차세대 옴닉을 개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냐라오 박사?
옴니카는 수많은 진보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발전할 겁니다. 분명 옴닉은 잘해주었습니다. 우린 잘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젠 불가능을 향해 가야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반신반의했죠. 랴오 박사는 이 분야에선 전설이었지만 그건 한계를 넘어서도록 요구하는 거였거든요. 이미 많은 이들이 완벽하다 여겼던 선 너머로요.
누군가는 멈춰서야 했습니다. 그건 과학이 아닌 오만이었습니다.
어허.
그리고 모든 게 최후의 순간에 이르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아무도 몰랐죠.
<laughs> 그건 작동한 게 아니라
태어났어요.
야, 씨.
전쟁 이전의 삶은 가히 경이로웠습니다. 가능성으로 넘쳐났죠. 하지만 그 모든 게 바뀌게 됩니다.
개무섭다. 오버워치 공식 트위터에 보면은 칠월 십사일에 파트 투 이노센스가 나오고 칠월 이십일일에 파트 쓰리 리버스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해당 영상의 마지막에 팔월 십일일 침공까지 써있는 걸 봐서는 해당 애니메이션을 조금 빌드업을 쌓아서 육 시즌의 스토리 미션으로 더 몰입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려는 어떠한 계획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것 좀 많이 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양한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